한 산업을 제외한 모든 산업이 사라진 대한민국. 대체현실 산업의 800% 성장 속 인공사후세계 뉴랜드가 등장했다. 연옥의 수리공.
조지서이 그독 바락바락 내면서 엄마 지옥에 보내고 싶드나.
죽을 때 되면 그런 말 안 합디다. 평범한 출장 수리기사인 도지석은 오늘도 어머니를 천년만년 살게 할 자식된 도리를 위해 열심히 보험료를 낸다. 인간의 자아를 죽음 이후에도 전기로 유지하는 기술이 개발되었다. 이후 인간은 죽음을 정복하고 영원히 살게 됐다. 그러나 자아가 가상현실 안에서 영원히 존재하기 위해서는 의료보험료가 필요했다. 죽은 약혼자, 엄마, 그 자신. 도지석이 내는 뉴랜드 보험금은 어마어마했지만 납부를 그만둘 수는 없다. 죽어서도 그들과 만나고 싶기 때문이다. 먼저 죽은 가족의 남은 의료보험을 떠안고 빈곤층으로 전락한 지석과 같은 부양 유령들에게는 돈이 필요했다. 그래서 지석은 돈을 받고 대체 현실 속에서 불법적인 일도 한다. 게임에서 아이템을 훔치거나 상대를 골탕 먹이는 정도의 일이다. 그러던 어느 날 지석에게 의뢰가 들어왔다.
사후세계 서버의 이 주소로 찾아가서 제 어머니가 그곳에 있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뉴랜드는 실제 서울과 똑같다. 지석은 그가 시키는 대로 뉴랜드에 들어가 그의 어머니가 살고 있어야 할 곳으로 향했다. 그러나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다. 사람이 지냈다는 흔적도 없었다. 누군가 이곳에 있던 사람을 삭제했다.
잘 계시나요? 505호에 잘 도착했나요?
다급한 목소리의 의료인에게 도지석은 대답했다. 당신 어머니 잘 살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 거짓말을 하고 나자 지석에게 문득 떠오른 건 이미 뉴랜드로 떠난 여자친구 희진의 얼굴이었다. 죽음에 저당 잡힌 현재의 삶, 영원히 자아로서 남겨진 그들만의 지옥. 연옥의 수리공.